랭킹 다이너마이트.
옛날 옛적 바닷속에 실존했던 거대한 괴물 top five. 오. 쇼니사우루스. 쇼니사우루스는 약 삼억 오천백만 년 전에 시작된 트라이아스기에 실존했던 생물입니다. 쇼니사우루스는 어류에 속하는 수서 파충류로서 돌고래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길이 이십 미터에 삼십오 톤의 무게를 지닌 커다란 생물이었습니다. 머리, 몸, 꼬리가 각각 거의 비슷한 길이를 하고 있으며 몸이 상하로 긴 것이 특징입니다. 크기가 이 정도나 됐기 때문에 바다에서는 천적이 적고 포식자의 위치였을 거라 생각됩니다. 사. 다코사우루스. 이 생물은 약 일억 사천오백만 년 전에 주라기 후반에서 백악기 초기에 실존했을 거라 추정되는 바다악어의 일종입니다. 몸 길이는 사 미터 정도였지만 턱이 상당히 발달했으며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발달한 턱으로 해상 파충류를 먹이로 삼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 타니스트로페우스. 트라이아스기 중기에 생존한 것으로 보이는 파충류로 수중에서 서식했던 것 같습니다. 주로 바닷물고기를 먹으며 몸 길이는 약 육 미터, 몸 길이의 삼분의 일을 목이 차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특징으로 보아 얕은 물가나 물가 주변에서 물고기를 먹이 삼아 배를 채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금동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척추동물 중에서 가장 긴 목을 가지고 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모사사우루스. 백악기 후기, 약 칠천구백만에서 약 육천오백만 년 전 바다에서 서식했던 것으로 알려진 모사사우루스. 몸 길이는 십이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이며 손발처럼 네 개의 지느러미가 있어 완전히 물속 생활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턱은 악어처럼 강력해서 먹이를 으깨서 먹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화석에 남은 모사사우루스는 치유된 상처의 흔적이 많은 것으로 보아 싸움이 끊이질 않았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범상치 않은 고래 정도의 크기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으니 실제로 마주친다면 정말 공포 그 자체네요. 일. 메갈로돈. 약 천팔백만 년 전부터 약 백오십만 년 전까지 바다가 따뜻하던 시대에 서식했던 거대한 상어의 일종입니다. 그 크기는 십오 미터 전후로 알려져 있으며 현존하는 최대 어류인 고래상어보다 컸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보다도 작았던 고래류를 잡아먹으며 바다 생태계의 가장 높은 곳에 있었지만 바다의 환경이 급속히 변화하는 것에 따라가지 못하고 멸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백상아리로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거대한 상어의 목격담이 들려와 메갈로돈의 생존 소문도 나돌고 있습니다. 백오십만 년 전후로 비교적 근세까지 실존했던 것도 있고 해서 소문이 돌고 있지만 잡힌 적은 없습니다. 만약 실존한다고 치고 인간과 마주친다면 인간은 한입거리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섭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 랭킹 다이너마이트도 꼭 봐주십시오.